이거 저 가서 저 앞에 가면 볼 수 있어요. 쭉쭉 앞으로 가세요.
일곱, 그대로 뒤로 가볼게요. 자, 넘어지지 않게 중심 잡으시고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천천히. 사이클은 40km 두 바퀴입니다.
앞에 조심하고.
화이팅!
천천히 해, 천천히.
가자! 할 수 있어! 천천히 먹세요.
방 상태가 좀 이상하죠? 이게 에어컨을 재설치를 할 거라서 벽걸이 에어컨하고 바깥에 있는 스탠드 에어컨하고 전부 다 관을 제거를 하고 이쪽에 구멍을 새로 배관 구멍을 뚫어가지고 파이프를 다시 연결을 해서 가스관을 실외기랑 에어컨이랑 연결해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. 이사 왔을 때부터 있었던 것 같은데 올해 에어컨을 충전을 했는데 이틀 만에 가스가 다 빠진 거예요. 그래서 어떡해요. 사장님한테 다시 전화를 드렸더니 사장님이 아, 그러면은 이제 그거는 관을 재설치를 하는 방법밖에 없다. 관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사장님이 동파이프를 챙겨 오셔서 벽에 여기 구멍 뚫고 아까 보셨던 벽걸이 에어컨 옆에 구멍 뚫고 저쪽에 구멍을 뚫어서 새로 연결을 하는 겁니다. 기존에 있던 에어컨 가스관이 매립이에요. 여기 벽 바닥이랑 벽으로 이렇게 연결된 매립관인데 저기 매립관 구멍 보이세요? 그래서 오늘 공사를 할 건데 아 진짜 막 오늘 공사하는 것까지 하면은 오늘 한 30만원, 35만원? 벌써 여기 조금만 더 하면은 이거 중고 에어컨 10년 다 되는 것 때문에 이사 와가지고 에어컨 때문에 지금 60만원을 넘게 생겼는데 생각하면 할수록 기가 막혀가지고.
10km 걷기 걷기 하고 지금 쿨 다운. 여기 경사도는 항상 1이나 2에 놓고 하고 있어요. 또 나름 훈련이니까. 근데 오늘 웬일로 안 아프던 가자미근이, 생전 안 아프던 가자미근이 갑자기 아파가지고 좀 놀랬네.
운동은 취미로 하는데 부상은 무슨 국대야. 점심 초리크하고 산딸기하고 오디하고 어제 먹다 남은 프로틴 요거트를 먹을 건데요. 양 보이시죠? 네, 코끼리도 초식동물입니다.
달리기를 하러 가는 길입니다. 뭐 이런 거야?
뭐 굳이 그렇게 어색하게 <laughs> 얘기할 필요는 없. <laughs> 자막으로 깔 거니까.
달리기를 하러 가는 길. 운전하는 사람은 수영을 1시간 타고 왔습니다.
<laughs>
타오젤 하나 빨아먹고 나왔습니다. 되게 좋은 날씨입니다. 28도쯤 넘어가고 너무 습도 때문에 짜증나서.
땀은 엄청 많이 날 것 같은데.
닫아야 잘 찍히나?
사람들이 안 시킬 걸 그랬나? 사람 너무 많지.
그럼 너무 많아.
아, 안
물 마셔.
아빠 봐봐. 봐봐. 아빠 그냥 봐봐. 그걸 만지지 마. 뭐 돼요?
응. 먹어도 돼.